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 새벽 경주에서 올해 내륙에서 일어난 지진 가운데 가장 강력한 규모 4.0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. 인명과 재산 피해는 없었지만 주민들은 7년 전 규모 5.8 지진 때의 악몽을 떠올렸습니다. 정석헌 기자입니다.
오늘 새벽 4시 55분 경주의 한 편의점. 쌓아놓은 컵라면이 쓰러질 듯 이리저리 흔들립니다. 옆에 전시된 와인과 커피 제품도 흔들리기는 마찬가지입니다. 이어 담배 진열대가 앞뒤로 흔들리자 편의점 주인은 순간적으로 동작을 멈췄다가 이내 밖으로 나갑니다.
아들하고 뭐 며느리하고 손자 놀래가 벌벌 떨고 한참 떨었어요. 놀래가 내려오고 내려오고 뭐 야단이 났죠. 뭐 그게 아예 진정이 안 가라져. 새벽에 조용한 새벽에 꽝 소리가 났으니까 그게 아직까지.
규모 4.0 지진의 진앙지인 작은 마을. 지난 2016년 규모 5.8 지진이 일어난 경주시 내남면 부지리와 직선거리로 21.8km 떨어진 곳입니다. 새벽에 큰 진동에 깜짝 놀라 잠에서 깬 주민들은 밖으로 나와 놀란 가슴을 쓸어내렸지만 불안은 여전했습니다.
그냥 집 전체가 기둥이 흔들리는 거. 우리 집이 새 집인데도 드르르 했어요.
그래서 다 일어나셨네요. 그죠?
일어났죠. 깜짝 놀랐죠. 예.
7년 만에 또다시 지진을 겪은 주민들은 지진 체감도와 심리적 충격이 더 컸습니다.
자다가 온몸으로 집이 울컥거려서 놀라 일어나가지고 밖으로 나왔습니다.
예, 2016년도하고 비교하면 강도가 어땠습니까?
더 강했습니다. 훨씬, 훨씬 더 심하고.
그럼 더 불안하셨겠어요, 그죠?
예, 많이 더 불안했죠.
진앙지와 10.1km 떨어진 경주 월성원전과 경주 방폐장은 지진의 영향 없이 정상 운영되고 있습니다. 건물 내 지진 계측값이 설계 지진에 못 미쳤지만 긴급 현장 안전점검을 진행했습니다.
새벽 발생한 지진과 관련하여 월성원전은 안전하게 정상 운전 중입니다. 그리고 절차에 따라 직원들은 B급 비상 발령 상태에서 설비를 점검 중에 있습니다.
또 포스코 포항제철소도 정상 가동되고 있고 첨성대를 비롯한 경주의 주요 문화재도 피해가 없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 TBC 정석헌입니다.